학교의 상징이 왜?
<laughs> 네, 마스코트가 그래서 저희들이 만나면 좆 이렇게. UCI는 사실 이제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
네. 저희는 명문대생 DK씨를 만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이게 Infinite Fountain이라고 <laughs> 얘기를 해요.
아, 미국 학생들이랑 유학생이랑 학비의 차이가 좀 있나요? 혹시 학비 기억하시나요?
학비 대충 기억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졸업 조건은 아마 제 기억으로는 유닛이 있는데 이제 Middle Earth 반지의 제왕 테마로 만들어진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서부의 아이비리그.
여기는 이제 아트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Art department 쪽이고 art department를 넘어서 1학년 커뮤니티 기숙사가 있어요.
네. 아, 기숙사, 1학년만 기숙사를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UCI는 두 가지의 커뮤니티 기숙사가 있는데 1학년을 위한 두 가지 커뮤니티가 있는데 하나는 Mesa Court, 두 번째는 Middle Earth라고 하는데 곧 Middle Earth는 곧 보실 거예요.
네. 네. 아, 네.
첫 번째는 Mesa Court인데 여기는 가장 Middle Earth보다 더 늦게 지어졌죠. 그러니까 최신입니다.
네.
근데 요번에도 제가 있을 때보다 더 좋은 건물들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마 예쁠 겁니다. 제 앞 전방에는 이제 아트 쪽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뭐 악기도 한 사람들도 있고 그림 그리는 사람들도 있고 연극하는 사람들도 있는 그런 장소죠.
아트. 네.
다리를 지나서 <laughs>
저기 제가 뭔가 발견했습니다. 엉클장님 카메라를 잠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굉장히 귀여운 그림이 있어요. 바로 저기. <laughs>
네, 보시다시피 저기가 저희가 고래를 키우고 있어요.
고래?
네. 이게 아마 뭐 악기나 댄스
아,
그리고 그렇죠. 지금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가 아마 theater 연극장이에요. 그래서 연극 학생들, 이제 춤추는 학생들, 연기하는 학생들이 매 학기마다 연극할 수 있는.
그러네. 네. 아, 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곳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그냥 자유로운 느낌의
다른 건물들하고 좀 다르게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렇죠.
역시 예술 쪽 건물이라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메사 코트 거기서 살 때는 되게 많이 지나다녔던 곳인데.
네. 지금 기숙사 쪽으로 가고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2학년이 되면 그 즉시 나가야 되는.
그 즉시 나가야 됩니다.
네. <laughs>
무조건 1학년만의 공간이라서
그러면 집이 가까워도 기숙사를 사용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요.
돈만 낸다면. <laughs>
돈만 낸다면.
각자 기숙사마다 이름이 다 달라요.
네.
메사코트 배경이 약간 이름들의 배경이 다 Spanish, 스페인어를 베이스로 두고 있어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메사코트가 시작이 돼요. 들어오신.
남학생, 여학생 건물은 이렇게 따로 나눠져 있나요?
네. 아니요, 같이 삽니다.
뭐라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바로 딱딱딱 붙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섹션이 나눠져 있죠.
네.
1층 오른편은 다 남자, 왼편은 다 여자.
아, 아,
그래가지고 조금 뭐 어떻게 보면 한국적인 면에서는 좀 충격적일 수도 있지만 네, 같이 삽니다.
네. 그러니까 한 건물에 뭐 성별을 나누지는 않고 어쨌든 이렇게 섹션은 나뉘는 정도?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들어가 보시면 거의 근데 차이가 없어요.
되게 자유롭네요.
네.
우리는 엄청 까다로웠는데 건물도 따로 있을 뿐더러 입구에 이제 출입카드를 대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경비 아저씨도 계셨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통 각자 잘 하더라고요.
좋다.
<laughs> 근데 여기서 보다시피 좌측에 여기가 이제 가장 최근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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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지어진 곳입니다.
네. 음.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정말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제일 비싸요. 다른 곳보다 제일 비싼.
건물이 좀 새 것 같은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나요, 이 건물은.
세련돼 있죠? 네. 네. 그렇죠. 여기서도 뭐 피트니스 운동하는 곳도 있고,
무슨 건물이죠, 이거는?
여기가 다 기숙사도 있고, 음식 먹는 곳도 있고.
아,
여기는 이제 사람들이 자유롭게 뭐 배구나 할 수 있는.
음,
그렇죠.
방학 때는 보통 학생들은 기숙사에 안 살고 집에 가죠, 여기는.
무조건 내보내요.
아, 그 방학 때 기숙사에 머무는 학생이 전혀 없다는 말씀이세요?
무조건. 네, 이쪽 커뮤니티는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또 여기도 이름이 있네요. 여기 뭐 마리포사도 있었고, 저기는 카바요.
음,
마리포사가 제가 알기로는 나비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뭐 저기 라고, 보통 다 이게 다 Spanish base로 만들었어요.
라고. 아, 건물 동 이름을 저렇게 하나씩 다 만들어 놓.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라고, 온다스, 마리포사, 카바요.
음. 그리고 여기 UCI 학교에 그 대학 축제 같은 그런 연례 행사가 있나요?
연례 행사요.
네.
저희가 그나마 가장 유명한 게 Shocktober Fest라고 10월 달에 약간 그런 축제 같은 겁니다.
네.
약간 그래서 유명한, 완전 유명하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유명한 가수들이 와서 같이 뭐 퍼포먼스도 하고 그리고 음악도 듣고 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러면,
주로 한국처럼 그런 뭐랄까 한국처럼 막 그렇게 뭐 만들고 막 팔고 막 그런 축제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분위기는, 아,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대신 학기 초마다 저희가 부스를 설치를 해요.
네.
그래서 동아리 막 오라, 한국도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 동아리 막 오라고 그런 거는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아, 그럼 동아리를 가입하면 동아리마다 어떤 행사는 또 있겠네요.
그렇죠. 자기들끼리 되게 많이 해요, 그런 거를.
음.
이쪽은 바로 제가 살았던 온다스 건물입니다.
아, 건물에, 그거 수업 듣는 강의동에서 꽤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꽤 걸리죠. 옛날 기억이 납니다.
기숙사. 여기는 3층까지 있는 것 같은데.
네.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사는 거죠. 그래서 엘리베이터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없죠. 오, 네.
필요하면 사용합니다. 근데 거의 사용 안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뭐 거의 끝으로 왔죠. 이제 이쪽으로는 끝입니다. 이쪽은 parking lot도 있고 네, 여기
아하. 네. 운동기구도 소소하게 있네, 여기.
소소하게 있고
기숙사 아니라서.
그렇죠. 거의 아무데도 안 하고 뒤를 돌아보시면은
음, 네.
여기가 해질 때 정말 예뻐요. 제가 메사코트에서 한 가지 기억이 남는 게 수업 마치고 돌아오는 도중에 여기서 해가 지고 있었는데 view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아,
개인적으로는 정말 예뻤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 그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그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은 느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구나. 괜히 감수성 풍부해져가지고 막 페북에 막 글 쓰고.
아, 눈물 날.
아, <laughs> 오늘도 나는 <laughs> 선셋 점점점.
<laughs> 석양이라 뭐 이런. <laughs>
어, 저기도 개미핥기 있다.
저희 개미핥기 이름은 피터입니다. 피터.
농담하신 거예요?
정말이에요. 정말 이름 피터예요.
아, 개미핥기.
네, student center 지나가시면서 보시겠지만 피터가 앉아서 공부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는 이제 바로 student center인데
네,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도 일어나고 여기 information desk도 있어가지고 가장 처음 오시는 분들이 여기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아니다, 이쪽 문 말고 저쪽 문에 들어가시자마자 좌측에 가시면은 기본적인 정보들을 제공해 주시는 분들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음, 영어로.
물론 영어로, 네, 한국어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네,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뭐 이벤트나 뭐 했을 때 방을 빌릴 수도 있고 그런 곳이죠.
네. 아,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visitors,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불이 켜져 있구나. Closed winter break라고 써 있습니다.
Oh my God.
아이고.
아쉽습니다. <laughs>
근데 불은 켜져 있는데.
그러게요. 아예 못 들어가게 하는구나. 네, 여기는 이제 student center의 위쪽 부분, 좀 더 이제 캠퍼스와 가까운 부분, 사우스 쪽이라 하는 곳인데, 우리는 아마 이쪽은 바로 아까 얘기했던 humanity 쪽이 올 거예요.
네, 네, 네.
바로 보입니다. 저쪽에서 다리를 건너 오시면은 student center 쪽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가장 이동인구가 많고 여기는
음,
이제 좌측 우측으로는 저희가 서점이 있고요. 더 힐이라는 서점이 있고 여기도 또 밑으로 이게 Blood Donor Center 이런 게 있지만 이때 밑에 층으로 내려가게 되면 공부할 수 있는 곳이 장소가 있어요.
네. 아, 네. 오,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곳이에요. 거기는.
아, 숨겨진 장소.
거기도 좀 그렇죠. 근데 조용하고 거기도 나름 괜찮고 은행 ATM도 있고 그 얘기했듯이 UCI bookstore, 푸드코트.
네. 아, 네. 음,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가끔 뭐 밴드 하고 싶은 사람들 올라와서 밴드 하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음.
좀 더 우측으로 좌측 보시면은 저기 우리 바로 밑에 1층에 있는 건물이 그겁니다. 뭐라 그러죠? 한국에서 뭐라 그러죠? 여기선 Student Government 학생부
아,
학생회장이 회의하고 하는 그런 곳이에요.
총학생회장 말씀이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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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Student Government, Student Media
아.
담당을 하고 있고,
여기 푸드코트는 학생 식당 개념이에요?
네.
아니면 학생 식당은 따로 있어요?
학생 식당은 사실 이제 1학년들 커뮤니티에는 메사 코트에는 메사 커먼즈라고 있고 미드 얼스에는 다른 곳이 있어요.
음,
뭐 피핀스 아니면은 <clears throat> 브랜디 와인이라고 이제 그런 곳이 있는데 다 1학년들을 위한 곳이고 2, 3, 4학년들이 식권을 사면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음,
하지만 1학년들한테 가장 주고 여기는 카페테리아기보다는 사 먹는 곳, 뭐 웬디스, 판다 익스프레스 이런 것도 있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면 학생들 수업 듣다가 이제 점심시간에 식사하러는 보통 어디로 가요?
보통 여기로 다 옵니다. 서브웨이 있고 그래서 한 12시쯤 되면 여기 사람 미어 터져요.
아,
정말 많고. 네.
그렇겠다.
그리고 이쪽에 좌측에는 유학생들이 가장 모든 문서를 제출할 International Center가 있어요.
아,
3층인가 저쪽 보시면 보이시나요?
2층에 International Center로 써 있어요.
네. 네, 저쪽입니다. 저기에 이제 뭐 서류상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중간에 한국을 나가야 되거나 하실 때 여기로 방문하셔가지고 필요한 제출을 받으셔도 되고 내셔도 되고 선생님이나 counsel도 할 수 있고.
그렇구나. 네. 아, 네. 유학생들이 가끔 찾아오는 센터겠네요.
그렇죠. 필요한 곳이죠. 가장 필요한 곳이죠. 그리고 정면 보시듯이 여기는 웨스트 푸드 코트고 여기에 판다 익스프레스, 서브웨이, 웬디스, 와후 사 먹는 곳이 있고요.
음, 그러면 여기 학교 안에 있는 곳이니까 좀 외부보다 가격이 좀 저렴하나요?
그리고 네.
아니면 똑같아요?
아, 조금 저렴해요. 한 1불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아, 그렇구나.
조금 저렴하고 보통 저희 student card에 돈을 이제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 이제 돈을 넣고 그냥 카드로 미리 넣어놓고 한 300불 정도 넣어놓으면은 그냥 긁을 때마다 여기서 사 먹을 수 있는 걸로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네. 네. 카드로 바로, 음.
그리고 이제 가장 famous한 피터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 얘랑.
네.
이제 flagpole을 지나서
네.
왼쪽으로 계속 오시다 보면 이쪽 길로 맞아들이게 되는데요.
네.
좌측으로는 이제 Langson Library가 있고 이제 앞쪽으로는 Social Science Lecture Hall. 여기는 주로 이제
아.
사회학도 분들께서 계시는 곳이죠.
네.
Social SSLH라고 여기도 또 400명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 건너편 건물은 business related가 된 건물일 거예요. 네. 그래서 지어진 지 꽤 얼마 안 된 건물이고,
자전거 탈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 스케이트는 아예 안 되네. <laughs>
진짜. 방학 때 학생들이 없는 시기를 이용해서 지금 건물 공사 현장이 캠퍼스 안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도 사회과학 쪽 건물들이 있는 곳인데 아마 관련된 건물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희 이제 사회과학 쪽 가장 중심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스타벅스. 저희 학교에 세 개의 스타벅스가 있는데, 아까는 이제 bookstore 옆에 있는 스타벅스집이랑 여기 이제부터 이제 비즈니스 경영학 쪽이죠.
아, 네. 네.
경영학 쪽 빌딩입니다. 네, 스타벅스 이렇게 앞에 전망해 보이시고 지금은 닫았네요.
방학 때라 문은 열지 않았지만 학기 중에 굉장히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니, 캠퍼스 안에 스타벅스가 3개가 있다는 게 나는 정말 놀랍네요. 정말 정말 놀랍습니다.
정말 많이 많죠.
아니, 그리고 스타벅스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까 다른 카페도 보고 그 캠퍼스 옆에 그 피츠커피, 던킨, 다른 매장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화려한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많습니다.
전구를 달아놨네요.
여기가 제가 기기로 아까 그 건물 이게 아마 가장 최근에 지어진 거라서 나름 손을 쓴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서 투자를 좀 했네요.
야, 밤에 보면 엄청 예쁘겠다, 여기는.
네, 불빛 다 내려오고 보시면 아마 law 쪽 법학 쪽 범죄학도 있어가지고 criminology 범죄학이 있어요.
아, 네.
쪽과 또 건너면은 School of Law가 있고, UCI는 사실 이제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 보통 다른 도시를 가다 보면은 도시 안에 학교를 짓는 경우가 있는데 UC 얼바인의 경우에는 원래 이게 다 오렌지 밭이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얼바인이라는 사람이 학교를 먼저 짓고 나서 그 다음 이쪽 동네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학교가 먼저 그리고 동네가 그 다음 형성된 거고 다른 학교와 다르게. 그게 좀 흥미로운 점이죠.
그러면 얼바인 내에서는 이 캠퍼스 주변이 가장 먼저 그 거주 지역이 형성이 되고 그 뒤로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얼바인 전체 도시를 형성해 나가는 형태로 발전을 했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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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희는 이제 Middle Earth.
아, 지금 거기에 와 있는 건가요?
그렇죠. 두 번째 1학년 기숙사 커뮤니티입니다.
아.
이제 Middle Earth라고 어떤 반지의 제왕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한국말로 중간계죠. 근데 이제 Middle Earth 반지의 제왕 테마로 만들어진 기숙사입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몇몇 기숙사 이름들이 뭐 Misty Mountain이나 등등 그런 것들이 있죠.
아하.
맞습니다. 바로 저기 있네요. 그렇죠.
간달프 클래스룸이라고.
그렇죠. 저기 보시면 Pippin Commons, Gandalf Classroom, Bucklebury 그런 게 있습니다. 반지의 제왕 테마로 지어진. 그래서 여기가 메사코트보다 먼저 지어진 동네예요. 그래서 저쪽 전방에 보시면은 피핀 하고 저기 카페테리아입니다.
아하.
메사 커먼즈 비슷하게
여기도 방학 때는 다 학생들을 내보내는 건가요?
다 내보내요.
아, 여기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DK씨와 함께 UCI 캠퍼스를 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미래의 후배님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다면 한 말씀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미래 후배님들께 만약에 UCI 오시면은 첫 번째로 가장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마음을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사실은 이제 대학교가 단지 이제 한국인 분들에게는 대학교가 뭐 name value가 있고 이렇게 오지만은 중요한 거는 거기서 대학교에서 성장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니까 저는 너무 이렇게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쉬운 것만 들으려고 했었는데 사실은 그렇게 빨리 하다 보니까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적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널려있는 리소스도 되게 많고 배울 수도 있는 것도 많고 정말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게 확실하게 있다면 정말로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놀러 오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정말 마음을 깊게 다짐을 하시고 정말 원하는 걸 잘 쟁취하셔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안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빠른 시일 내에 <laughs> 오늘 찍은 영상 빠른 시일 내에 편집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